여보시오?
여보세요?
당근이요? 응, 방금 우리 손녀가 어, 아저씨한테 어, 청소기를 샀담시로라.
예, 네네, 네네.
응.
청소기, 청소기를 판 것은 아니고요. 청소기 부품을 판 거죠.
아니, 아니, 사장님이 그, 사, 그, 그 당근에다 올릴 때는 그 다이슨 청소기 그거, 예? 어, 그거를 갖다가 어쨌든 간에 그대가 다이슨 청소기를 찍어갖고 올렸어요, 안 올렸어요?
다이슨 청소기가 아니고요. 다이슨 청소기를 걸 수 있는 거치대죠. 아니, 그러니까요.
말을 해보시오.
그, 아, 그러니까, 그, 다이슨 사- 청소기로 말을 못하게 하네.
아무튼 됐고요. 어, 우리 애기가 우리 애기가 다이슨 청소기 어, 그거 보고 저, 할머니 나 다이슨 청소기 싸게 나온 거 있어서 사갖고 올게요. 그러고 가더만은 이거 뭐 이거를 뭐 이거를 뭐요? 이것이 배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이거 총도 아니고 이? 어, 이런 거를
그거 거치대라니까요. 청소기 걸 수 있는 거치대. 제가 분명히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아니 청소기도 없는데 뭔 거치대를 우리가 사겠냐고라. 어 아저씨가
아니, 사진을 제가 올려놨잖아요. 청소기 사진을 올려놓고 이 청소기를 걸 수 있는 거치대라고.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다이슨 청소기가 칠십팔만 원인데 팔만 오천 원만 달라고 했고 직접 더운데 오셔가지고 오천 원 그거 에너리 해주라며요. 그래서 오천 원 빼드리고 칠만 원.
그래서 이 플라스틱이 지금 팔만 원이다 그 말이요. 어? 이거 봐봐.
아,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거는 어디다가 쓸 데가 없는 거야. 이 앞으로 보나 뒤로 보나 어, 뭐 아무데도 삐비 껍데기인데 이걸 갖고 우리 애기한테 눈속임을 해갖고 팔만 원에 이걸 판다 이 말이야. 어, 이러면 이거는 내가 어, 아저씨가 환불 안 해주면 나는 방법 한 가지 있으니까 어, 그렇게 알아서 하시오. 음, 우리 아들이 어, 경찰이요. 어, 경찰인데 누 어디서 경찰 하냐면 저기 고금도에 어, 거기 파출소 소장님이요. 어, 우리 아들한테 전화한 수밖에 없어라. 어쨌든 간에 돈을 환불 해줄라요?
여보세요? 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도, 돈을 환불 해줄라요?
여보세요?
아니면 내가 우리 아들한테 이 얘기를 할까?